전체적인 조건을 봤을 때는 달러 약세 기조는 이어지는데 이게 1200원가 초반까지 가려면은 중국 경기에 달려있고 그게 아니면 1250원 정도.
네. 오늘은 염승환 이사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사님 오랜만에 출연해 주셨는데요. 셀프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베스트투자증권 리테일 사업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염승환 이사라고 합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또 찾아뵙게 됐는데 또 오늘 좋은 인사이트 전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이 새해를 맞이해서 이제 지금 이제 예판에 곧 걸릴 것 같은데요.
네. 네. <laughs>
이렇게 또 책 두 번째 책 맞으신가요?
네, 두 번째고 3년 만에 나온 것 같아요.
그렇죠.
사실은 원래 진작 냈어야 되는데 제가 좀 <laughs> 쓰는 속도가 좀 오래 걸려가지고 네, 오랜만에.
네. 네. 그러니까요. 저 기억합니다. 3년 전 첫 번째 책 진짜 초대박이었는데요.
그거는 저도 진짜 전혀 상상도 못할 때고, 사실 그땐 또 많은 사람들이 워낙 주식 투자만 또 할 때이다 보니까 그때는 사실 주식 투자 책들이 베스트셀러로 다 올라갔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저만 그런 게 아니고.
10개 중에 한 7, 8개.
맞아요, 맞아요. 그랬던 또 열풍도 있어서.
근데 독보적이셨죠.
아닙니다.
네.
<laughs> 예, 아유, 그래도 책을 이렇게 어쨌든 쓰고 나니까
<laughs> 순위에서 내려오지질 않으셨어요. <laughs> 네.
어쨌든 결과를 떠나서라도 좀 속은 시원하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책 제목은 주린이가 가장 알고 싶은 최다 질문 탑 77. 그래서 2.
네, 두 번째, 예, 맞습니다.
네, 이건.
그래서 1권은 되게 좀 이제 아주 기초적인 거 위주로 다뤘다면 2권은 좀 약간 실전에 좀 적용할 수 있는 것들, 그 사례를 되게 많이 넣었어요.
네.
그래서 아마 좀 주식 투자 조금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개념이 좀 잡히신 분들한테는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사님 또 오늘 이렇게 바쁘신 가운데서 이렇게 또 그 자리 어렵게 와주셨으니까요. 요즘 또 주식시장 어떻게 보고 계신지 한번 시황 여쭤보겠습니다.
네네.
코스피가 2600에 안착한 느낌인데 또 많은 증권사들의 내년 전망 리포트를 보니까 한 상한을 2800에서 2900까지도 보더라고요. 그래서 주식시장 분위기 좀 어떻게 보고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요즘 분위기는 되게 좋아요, 사실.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열기가 옛날처럼 막 뜨거운 건 아닌데 전체적인 분위기가 강세장으로 가고 있고, 2022년도에 정말 힘들었지만 그래서 2023년 들어와서 일단 미국 경기가 생각보다 좋았고, 그 다음에 중국 경기가 안 좋은 거 빼면은 그렇게 딱히 나빴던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물가는 잡혔죠. 그 다음에 미국은 이제 금리 인하 들어간다고 얘기를 했죠. 실제 미국 국채 금리도 많이 떨어져 있고, 그리고 기업들의 이익 전망치도 올해보단 내년이 좋거든요. 이게 좋은 거죠. 사실은 앞으로가 좋아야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지금 잘 맞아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식시장의 분위기는 굉장히 좀 괜찮은 분위기다.
네.
그래서 21년도 이후로 2년 만에 정말 모처럼 좋은 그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제 많은 또 증권사에서 2800, 2900까지도 이제 조금씩 이제 그 위를 좀 열리고 있는데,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나라 흔히 PBR 한 배라고 하죠.
오.
이제 자기 자본과 시가총액이 똑같으면 한 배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게 2800 정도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보통 수출이 지금 요즘에 플러스거든요.
음. 음.
예, 마이너스 났다가 그래서 수출이 플러스일 때 보통 PBR 한 배까지는 갑니다.
네.
그래서 2800 가는 거는 이게 뭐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분명히 합리적이에요.
음.
수출만 괜찮다면. 그래서 내년에 주요 기관에서 수출 전망을 한 5% 이상으로 잡거든요.
네. 음.
그래서 충분히 2800까지는 가능한데 과연 근데 이제 옛날처럼 3000을 넘어가느냐? 그건 아직은 알 수 없죠. 그걸 넘어가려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기업들의 이익이 훨씬 더 늘어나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내년 또 1분기가 지나봐야 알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지금 현실적으로는 2800까지 가는 거는 뭐 그렇게 어려운 뭐 상황은 아니다라고 일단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오. 어. 그렇군요. 그리고 최근에 보니까 외국인의 수급이 굉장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환율을 보니까 환율이 이제 1300 막 중반, 뭐 2023년 초에는 막 1,400원까지 거의 육박해서 갔는데 이제 1200 한 8, 90원까지 이렇게 떨어지는 것 같은데 앞으로도 이러한 달러 약세나 원화 강세 흐름이 계속 좀 이어질 거라고 보시나요?
일단 이제 이 달러를 결정하는 요인이 여러 개가 있는데 가장 이제 중요한 게 큰 축은 두 개거든요.
네. 네.
첫 번째가 미국이 이제 통화 정책이죠. 금리를 올릴 거냐 마냐. 당연히 금리는 돈의 가치니까 금리를 올린다는 건 돈값이 올라가잖아요.
음.
그러면 미국이 긴축한다? 금리 올린다? 그러면 달러 올라가겠죠.
음.
그래서 사실 그동안 10월까지만 해도 미국 금리 되게 막 급등했잖아요. 그러니까 달러가 강했던 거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축은 미국과 나머지 국가들의 경제 이제 그 경기를 비교하는 거죠.
네.
미국이 좋으면 당연히 미국 돈 달러가 강해지겠죠.
네.
미국보다 다른 나라가 좋으면 달러는 약해지는 거죠. 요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한데 이걸 이제 지금 한번 전망을 해보면 미국의 지금 금리 정책은 이제 인하 쪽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럼 당연히 달러가 강해지기가 쉽지가 않아요.
음. 그렇죠.
당연히 이미 그래서 이미 꺾이고 있어요, 실제.
네.
근데 어쨌든 아직 금리 인하 시작도 안 했거든요.
음.
그래서 아마 금리 인하는 24년 3월부터 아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점진적으로 반영한다면 적어도 달러가 강해지긴 좀 어려운 거죠. 거기다가 미국과 이제 미국 외의 국가들을 또 비교해야죠, 경기를. 근데 사실 23년도는 중국이 너무 안 좋았어요.
음.
유럽하고. 그러니까 달러가 또 강했거든요.
네.
그럼 과연 24년도도 그럴까? 물론 미국이 여전히 좋긴 한데 대부분 전망은 미국은 올해보다 내년은 좀 꺾인다예요.
음.
예, 근데 비미국 있죠. 중국은 그래도 좀 올해는 24년도는 낫지 않겠냐.
음.
중국이 살아나면요, 자동으로 한국과 유럽은 또 자동으로 좋아집니다.
네. 네.
그러니까 키포인트는 달러 약세를 심화시키는 24년의 제일 키포인트 중국 경기 같아요.
중국 경기.
중국 경기가 생각보다 훨씬 좋으면 달러는 급락할 수도 있어요.
어. 음.
근데 여전히 안 좋다.
네.
뭐 만약에 23년만큼 중국 경기 여전히 뭐 기대할 게 없다. 그러면 아까 미국 금리 정책 때문에 달러가 약해지긴 하는데 그 약해지는 속도는 크진 않은 거죠. 그래서 중국 경기에 따라서 좀 달라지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있는 포인트가 엔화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음. 네.
일본 엔화도 이제 달러랑 이제 비교를 하니까. 근데 일본이 드디어 마이너스 금리 정책을 이제 끝낼 것 같아요.
음.
24년도에. 그 얘기는 뭐죠? 이제 금리 올린다는 얘기랑 똑같은 거예요.
오.
금리 올리면 일본의 엔화는 강해지겠죠.
그렇죠.
일본이 그동안 너무 약했죠, 엔화가.
음.
그래서 일본 여행도 많이 가시잖아요. 워낙 엔화가 싸니까.
음. 네.
근데 내년엔 엔화가 만약에 그 정책 때문에 강세로 가면 이건 달러를 또 약세로 하죠.
약세로. 음.
그래서 전체적인 조건을 봤을 때는 달러 약세 기조는 이어지는데 이게 1200원가 초반까지 가려면은 중국 경기에 달려있고 그게 아니면 1250원 정도.
음. 아.
그러니까 중국이 그냥 밋밋하면 1250원.
네. 음.
근데 중국이 진짜로 우리 예상보다 훨씬 좋다.
어.
1200원 초반까지.
네.
그러니까 그거에 따라서 약간의 그 아래쪽은 좀 잡혀 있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달러 약세 기조는 이어질 것 같다.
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뭐 미국도 중요하지만 중국 경기도 중요하니까 중국 경기나 뭐 엔화의 흐름이나 이런 거를 보면 그 만약에 환율이 더 떨어진다고 하면 외국인들의 수급은 더 몰릴 것 같고 우리나라 증시는 2800, 2900 갈 수도 있겠네요.
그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결국 중국 경기가 얼마나 살아나느냐가 우리나라의 그 이제 레벨을 좀 결정할 수도 있다.
어. 중국 경기가. 음.
위가 어딘지.
음.
예, 그럴 좀 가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어. 최근 그 기관들의 좀 동향은 어떻게 보세요?
기관 투자들은 사실 12월에는 좀 주식을 많이 샀어요.
음.
근데 원래 전통적으로 12월에는 배당 매수가 좀 많이 들어와요.
어.
그래서 이제 관건은 그거예요.
어.
11월, 12월 좀 샀는데 그동안 사실 기관 투자 주식 많이 팔아놨거든요. 근데 이제 한두 달 매수가 들어왔는데 또 전통적으로 1월에는 꼭 팔더라고요.
음.
배당이 이제 끝나가니까.
음. 아.
그래서 관건은 1월까지 사느냐가 좀 관건인 것 같아요. 그러면 과거랑은 달라지는 거거든요. 아, 이제 기관들이 진짜로 들어오는구나.
음.
그렇게 볼 수 있는데 다만 이제 1월은 돼봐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저는 일단 기관들의 수급 자체는 전통적으로 12월에 들어오는 그대로 잘 들어오고 있다.
네.
근데 이게 연속성이 있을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오히려 외국인들 수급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오.
왜냐하면 외국인들이 올해 주식을, 그러니까 23년도에 주식을 좀 어느 정도 사긴 했는데 중간에 미국 금리가 막 오를 때는 또 팔아버렸거든요.
음.
근데 미국 금리가 급격히 또 떨어지니까 또 주식을 사더라고요.
음.
왜냐하면 이제 달러에 연동되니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달러 약세가 계속해서 이어진다면 외국인들의 매수는 이어질 것 같고, 근데 적어도 달러 약세 기조 자체는 유지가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외국인들도 순매수 기조는 유지하는데 다만 달러 약세 기조가 강하게 가느냐 약하게 가느냐에 따라서 매수 강도가 바뀌겠죠.
어. 음.
그래서 그 부분은 좀 변수 있겠지만 외국인의 수급은 저는 개인적으로 좀 더 기대하고 있고, 반면에 기관은 1월 달에 어떻게 할지 제가 알 수가 없어서 그건 좀 1월 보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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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또 우리나라 증시는 외국인들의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 그러니까 외국인들의 포지션을 봤을 때는 기조는 달러 약세인 것 같다.
네. 예, 그래서 들어오는
하지만 그 속도와 이제 뭐 폭이라든지 규모라든지 이런 거는 뭐 중국 경기나 이런 거를 좀 보면서 어 네, 그렇군요.
그죠. 중국 경기가 좋아지면 더 많이 들어오겠죠. 예.
그리고 한 2,800 정도까지는 뭐 수출이나 이런 걸 봤을 때는 예, 갈 수 있을 것 같다.
예, 그럼 갈 수 있어요. 예.
그러면 종합적으로 보실 때 지금 좀 현금 여유가 있다고 하면 주식을 좀 적극적으로 담아야 될 시기라고 보시나요?
근데 완전히 싼 건 아니에요. 지금 이제 지수가 2650까지 왔거든요.
아. 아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2800이 얼마 남진 않았어요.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멀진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2500 이하면 제가 좀 적극적으로 하셔도 좋겠습니다 이럴 텐데 거의 지금 근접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뒤늦게 또 올라간 기업 쫓아가시면 뭐 나는 그 정도라도 수익 내겠다 하신 분이야 뭐 말리지 않겠지만 사실 먹을 놈이 많진 않아요.
어. 아. 그렇군요. <laughs> 음.
근데 주식시장이라는 게 제가 봤을 땐 내년에도 이렇게 V자로 갈 만한 건 아니에요.
어.
왜냐하면 V자로 갈 때는 언제 가냐면요.
음.
개인 투자자분들이 시장이 진짜 미쳐야 돼요. 열광할 때.
네.
아마 기억하시겠지만 2020년 동학개미 운동, 그 다음에 23년도 여름에 2차전지 랠리.
네. 맞아요.
이땐 정말 주식에 다들 좀 미쳐 있을 때죠. 그래서 막 다 들어가니까 주가가 이제 엄청나게 급등을 했을 시기잖아요, 그때는.
음. 네.
근데 지금은 그런 분위기 아니에요. 장이 올라가도 막 개인 투자는 뜨겁진 않으세요.
음.
그러면 이게 만만히 가요. 가도 천천히 가고 또 중간중간 조정들이 또 나옵니다.
음.
그래서 저는 급하지 마시고 2800을 가더라도 중간중간 조정들이 한 번씩 나올 거예요.
음.
저는 사실 제일 좋게 보는 지수대가 2500 초반입니다.
아.
2520 정도가 제일 좋은 게, 거기가 우리나라 아까 제가 PBR 말씀드린 대로 PBR 0.9배 이하에서 주식 사가지고 실패한 역사가 별로 없어요.
어. 아 그래요.
거기가 2520이에요. 지금 계산을 해보면.
아. 네.
그래서 거기가 아마 내년에 또 24년에 한 번씩 올 거예요.
올 수도 있겠네요.
그럼 그때 도망가지 마시고 그때 내가 아껴놓은 현금을 투입을 하시되, 지금은 투자를 하셔도 내가 현금이 너무 많은 기업 그 투자자라면 조금 소극적으로 하자.
음. 음.
왜냐면 타이밍이 조금 늦었어요, 사실은 지금은.
음. 아.
근데 들고 가시는 분들은 그냥 들고 가면 돼요.
네.
뭐 왜냐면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
예.
근데 여기서 내가 잘못 들어가면 또 물리니까.
아.
단 지수랑 상관없이 주가가 부진한 기업들도 많이 있어요.
음.
찾아보시면 지수야 올랐어도 아직도 막 못 오른 기업들은 좀 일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인 게 음식료 같은 회사 좀 이런 것들은 상관없어요.
음. 아.
뭐 그런 기업들이야 뭐 어차피 지수랑 무관하게 막 못 갔으니까.
네.
근데 그런 몇몇 소외된 업종을 사시는 건 좋은데, 뭐 흔히 말하는 주도 업종이라고 부르는 뭐 여기 와 지금 와가지고 로봇주를 사겠다, 반도체나 적극적으로 하겠다, 막 많이 올랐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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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이거를 뒤늦게 하는 거는 결국 잠깐의 달콤함은 있겠지만 나중에 고통이 따라요.
야.
그래서 지금은 그건 좀 자제하자.
그렇군요. <gasps> 반도체도 그래요?
반도체도 많이 올랐어요.
야.
한미 반도체가 6배나 올랐어요. 1년 만에.
어.
근데 이거 아무리 좋죠.
아.
좋은 기업인데 이걸 여기서 지금 들어가는 건 사실 쉽진 않거든요.
네. <laughs> 네. <laughs> 어.
예. 근데 물론 상대적으로 삼성전자는 좀 싸요.
음. 아 싸요.
그래서 차라리 반도체를 할 거면 전 삼성전자 하자.
어. 삼성전자도 많이 올랐던데요.
삼성전자는 지금 7만 이제 거의 8만 전자 왔는데 8만 전자 와도 그 PBR로 이렇게 계산해 보면 다 평균밖에 안 돼요.
그러니깐요.
과거.
그래요.
예, 그 정도로 많이 못 올랐어요, 사실은.
네.
그래서 삼성전자는 상대적으로 그렇게 부담은 없는데 너무 많이 오른 반도체도 지금 뭐 굳이 무리해서 할 필요는 저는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아, 네. 그러면은 좀 반도체로 넘어가서 좀 질문을 드려보면은 그 삼성전자랑 SK 하이닉스를 좀 중심으로 여쭙고 싶은데 반도체 업황이 막 안 좋다 안 좋다 하다가 이제는 좀 turnaround 하면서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사이클에 도입했다.
<clears throat> 네. 네.
그래서 삼성전자랑 SK 하이닉스 이제부터 시작이고 뭐 좋게 보시는 분들은 전고점 넘을 거다라고까지도 예상하시더라고요.
음.
어떻게 view를 좀 갖고 계세요?
이제부터 시작이 아니고 이미 시작했어요, 이미.
이미 아,
근데 이게 공부를 그래서 오랫동안 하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더 일찍 나오셨어야 되는데.
예, 뭐냐면, 아니, 근데 제가 올해도 한번 좀 나왔었잖아요, 초기에.
<laughs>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때도 삼성전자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네.
8만 전자 한번 조심스럽게 한번 이제 예, 한번 가지 않을까 얘기를 했던 이유가 뭐냐면, 왜냐면 이게 그냥 지금 딱 우리가 편협적인 뭐 기사나 이거 보고는 알 수가 없어요.
어, 연말에 맞아요.
근데 이제 삼성전자는 역사가 오래됐잖아요. 근데 이 사이클이 엄청나거든요.
음. 네.
막 흑자 냈다 적자 봤다 이러는데 몇몇 공식이 딱 있어요. 작년 10월이 어쨌든 작년 10월이 바닥이었거든요. 그때 삼성전자 5만 1,000원까지 갔었으니까.
음. 아.
근데 그때 무슨 신호가 있었냐면 마이크론 경쟁사가 감산을 했어요. 나 죽겠다.
음.
나 이제 공급 줄입니다. 왜냐면 적자가 너무 크니까 버티지 못하고 공급을 줄입니다.
네.
근데 이 어차피 반도체는 3사밖에 없잖아요. 3개 업체 중에 하나가 항복한 거예요.
네.
나 죽겠다.
아.
그 하이닉스가 자동으로 따라갑니다.
아.
근데 삼성은 배짱 부렸어요.
<laughs> 네. 네.
우리는 아직 안 하는데.
음.
근데 어쨌든 그게 신호탄이 돼서 그때가 9월 30일 날 정확하게 바닥 찍었어요.
음.
그게 놀랍게도 마이크론이 우리 감산합니다 한 날이에요.
네.
그리고는 그 주가로 다시는 안 내려갔어요. 그리고 중간중간 출렁였는데 나중에 올해 3월인가 4월에, 4월로 기억해요. 삼성이 공식적으로 실적 발표할 때 우리도 감산합니다 선언했어요.
음.
그러니까 모든 업체가 다 감산 들어가요.
네.
그러면 그땐 정말 수요가 절벽입니다. 뭐 아무도 반도체 살려고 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 정도로 안 좋았는데 3사가 감산 들어가니까 어떻게 보면 공급이 확 줄죠.
네. 그쵸.
공급만 줄어도요 가격이 올라가요.
아.
그러면서 점진적으로 우상향하다가 하나가 이제 사건이 터지죠. AI.
음.
엔비디아가 AI로 주가가 퍼포먼스 보이니까 하이닉스에 거기에 하이닉스가 엔비디아 독점 공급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주가가 올해 80% 넘게 올라버린 거예요.
맞아요. 음. 와.
그러니까 이런 사이클들을 옛날에는 경험하셨던 분들은 어느 정도 경험을 했으니까 이게 이제 그림이 그려지고 있는데 처음 보신 분들은 모르죠.
네. 네.
그러니까 너무 높을 때만 사게 되고 바닥에선 공포스러우니까 팔아버리고.
네.
그래서 반도체는 공부를 해놓으시면 아주 어렵진 않아요.
음.
근데 조건은 남들이 안 좋다고 할 때 사셔야 되고, 근데 지금은 다 반도체 좋다는 얘기밖에 없어요.
음.
다 좋대요, 다.
맞아요. 네.
그래서 하이닉스가 되게 비싸졌어요.
음.
근데 상대적으로 삼성전자는 아직도 왜 기회라고 보느냐면 HBM이랑 아까 말씀드린 그 AI 반도체가 그 엔비디아의 하이닉스가 독점 납품을 했고 삼성은 납품을 못한 거예요.
네.
거기서 쳐져 버렸어요.
음.
뒤처지니까. 근데 이제 내년에는 삼성도 따라갑니다. 아마 납품을 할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은 저는 좀 내가 삼성도 안 오른 건 아닌데 내가 굳이 나 지금 반도체 사고 싶다 하면 삼성전자가 가장 부담 없다.
음. 네.
예, 소부장 통틀어서도 삼성이 주가 상승률이 얼마 안 돼요.
아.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 쪽은 좀 괜찮다라고 여전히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러니깐요. 반도체 안 좋다, 안 좋다 한 게 불과 몇 달 안 된 것 되게 오래된 것 같고, 근데 갑자기 또 어느 순간 이게 딱 돌아서 가지고 순식간에 이렇게 되니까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뒤늦게 반도체를, 이게 지금은 뭐 너무 또 좋은 얘기밖에 안 나오잖아요. 아마 반도체 나쁘게 얘기하시는 분 없을걸요, 거의.
네. 그렇죠.
근데 그럴 때는 비싸지는 거니까 그 점을 주의하시되 앞으로도 반도체는 노이즈들이 또 나옵니다.
음.
이게 그래서 그런 노이즈가 나올 때 투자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좀 좋지 않을까.
네. 음.
그러니까 지금 보면 2차 전지가 딱 노이즈가 많이 껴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엄청 빠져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럼 어떻게 보면은 이제 2차 전지를 버릴 때가 아니라 그 노이즈가 씌었을 때 그럼 좋아진 걸 찾아서 투자를 하셔야 돼요.
네. 어.
그걸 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은 다 반대로 하죠.
네.
2차전지 열풍일 때 7월에 산단 말이에요.
음.
그 막 비싸질 때 그때 투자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2차전지가 또 너무 안 좋으니까 아, 이거 버려야 되나 딴 걸로 갈아타야 되나 이럴 수 있거든요.
네.
근데 항상 주식시장은 영원한 하락도 상승도 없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남들이 비관적으로 좀 볼 때 또 반대로 생각할 필요도 저는 있다. 그게 반도체가 그걸 한번 증명해 줬기 때문에 저는 어느 업종에도 좀 적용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 반도체 사이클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하지만 한 뭐 2년 한 번 뭐 2-3년 정도 내려가고 2-3년 정도 올라가고 뭐 이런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럼 앞으로도 한 2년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요, 그게 정해진 공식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정상적인 사이클은 보통 2년 좋고 1년 또 빠지고 막 이래요.
예. 어. 네. 어.
원래 상승 사이클이 좀 더 길어요.
네.
근데 이번엔 왜 이제 앞으로 더 예측이 어렵냐면 여기에 AI가 붙어버린 거예요.
음. 음.
왜냐면 새로운 수요가 생겨버린 거거든요.
네.
근데 AI는 진짜 폭발적인 성장을 하잖아요.
아.
이게 붙으면 진폭이 막 이럽니다. 옛날같이 이런 게 아니라 올라갈 때 이렇게 가버려요.
음. 어.
그러면 이제 이걸 반영하면 또 빠질 때도 확 빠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되게 예측이 어려워요.
음.
그러니까 주기가 안 맞아 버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은 일단 이거는 우리가 예측하기는 좀 어렵지만 마이크론 그 세계 3등 CEO가 이번에 실적 발표할 때 뭐라고 하냐면 일단 그분 말이 맞을지 모르지만 25년이래요.
음.
자기가 생각하는 그 반도체에서 정점이.
아.
그럼 정점이 만약 그냥 우리가 일단 알 수 없으니까 그분 말을 한번 믿어봐야죠. 그러면 25년이면 주가상으로는 아직 걱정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음. 어.
그죠? 25년까지 좋다고.
한참 남았는데요.
예.
그럼 언제 걱정하면 되냐면 25년이면 24년 이제 가을부터 좀 걱정은 해봐야 돼요.
어.
왜냐면 주가 먼저 반영하잖아요. 그러면 25년도 어디가 고점인지 우리가 알기 위한 노력을 24년 하반기부터는 해야 돼요.
음.
왜냐하면 24년 하반기에는 야, 내년에 꺾인다는데? 내년이 최고면 꺾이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그거를 투자자들이 걱정을 하기 시작한 단계가 그때가 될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가 맞다면 24년도 상반기까지는 좀 편할 거고 중간중간 조정이 나오거든요.
음. 음.
이제 그럴 때 투자하시면 되고, 어쨌든 24년 상반기까지는 기본적으로 반도체는 끌고 가는 게 저는 좀 좋다.
음.
그러나 과거처럼 이게 사이클이 주기가 안 맞으니까 AI가 우리 생각보다 훨씬 빨리 와버리면요, 투자가 더 많아지고 그러면 이 사이클의 진폭이 더 커져 버릴 수도 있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그걸 뭐 누가 알겠습니까?
아.
그건 그때 가봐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일단은 25년까지는 한번 사이클이 이어진다라고 생각은 하면서 계속 검증을 해야 돼요.
음. 와.
왜냐하면 요즘에 너무 좋은 게 그 반도체를 전망하는 대만의 주요 기관들이 많이 있어요. 뭐 트렌드포스라든가 이런 데서 계속 써줘요.
네.
자료를 어떻게 어떻게 본다.
음.
그럼 그런 걸 보면서 매달 체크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그 자료들은 비싸죠. 비싸서 애널리스트들이 보고 보고서를 또 써줘요. 그럼 우리 무료로 볼 수 있잖아요.
네. 네.
그거 보고 예측을 하는 거지, 우리가 무슨 뭐 예언가가 아니잖아요.
음.
25년도에 어떻게 될 겁니다. 내년에 반드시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이 세상에.
음.
근데 그렇게 예측을 하는 건 맞아요. 투자를 하면 먼저 일단 예측을 하되 검증을 해봐야 돼요. 계속. 근데 검증은 누가 하는 거죠?
음.
자기가 데이터 보고 해야죠.
맞네요.
누가 알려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계속 매달 그런 건 체크하면서 내가 생각한 방향보다, 근데 데이터를 보면 좋은 게 나는 이 기울기를 생각했는데 예를 들면 이럴 수 있죠. 그러면 더 사야죠.
네.
예를 들면 근데 이거다. 그럼 조금 조심을 해야죠.
음.
아, 조정받을 수 있겠구나.
음.
그 데이터를 보면서 이제 계속 검증해 나가자. 그 작업이 좀 저는 내년에 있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아.